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자랑스러운 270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미 출신 문화환경위원회 소속 김용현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배한철 의장님, 그리고 여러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본 의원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본 의원이 박정희 대통령 숭모관 건립 지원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한민국은 1963년 국내 총생산이 28억 불에 불과한 가난한 나라에서 21년 국내 총생산이 1조 8,102억 불의 세계 12경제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러한 눈부신 성장의 밑바탕에는 박정희 대통령의 헌신과 불굴의 정신이 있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업적과 정신을 기리고 추모하는 것은 후대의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추도식 및 탄신제에는 그분이 남긴 발자취를 보기 위해서 매년 2천여 명이 구미를 찾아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방문객들은 추모 공간이 협소하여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협소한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서 행사를 개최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추도식 및 탄신제를 야외 주차장에 설치된 LED 전광판으로만 볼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매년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최근 구미시는 박정희 대통령 숭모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그 일환으로 박정희 대통령 숭모관 건립 타당성 연구 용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건립될 숭모관은 추모의 역할 이외에도 산책로와 잔디광장 등을 정비하고 활용하여 음악회 및 전시회 등 다채로운 문화행사를 위한 공간으로 함께 활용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구미시의 열악한 재정 상황으로 사업 추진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국 근대화의 기적을 이룩한 박정희 대통령을 추모할 수 있는 변변한 공간조차 제대로 마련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일입니다. 말로는 한국 근대화의 기적을 이룩한 경북이 배출한 자랑스러운 대통령이라 하면서 제대로 된 예우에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그분의 업적을 기억하고 추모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추모 공간을 하루빨리 준비하고 마련해야 되겠습니다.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일평생 대한민국의 발전과 민족 중흥을 위해 살다 가신 박정희 대통령의 고귀한 정신을 기리는 것은 우리들의 도리이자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끈 박정희 대통령을 추모하는 공간인 승모관 건립을 위해 경상북도가 타당성 연구 용역 등 준비 과정에서부터 적극 지원하고 더 나아가서 국가적 사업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관심과 지원을 이끌어내는 데 앞장서 주십시오. 둘째, 박정희 대통령의 역사적 가치를 제고하고 후대에 계승할 수 있도록 우리 도 차원에서 관련 사업 발굴에 적극 나서고 구미시가 추진 중인 박정희 대통령 역사자료관 전시 콘텐츠 보완사업, 메타버스 박물관 조성사업 등에도 보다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이철우 도지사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논두렁에 앉아서 농부와 함께 막걸리를 마시던 서민 대통령, 불모지에서 경제 강국의 기틀을 마련한 경제 대통령, 빈곤 퇴치와 지역사회 개발을 이끌어내신 새마을 대통령이신 박정희 대통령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것은 그분이 닦은 터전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의 몫이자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업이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경상북도 차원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본 의원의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